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신건의 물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신건이 얼마나 좋은 물건이란 거는 시간이 조금 지나보면 아실 겁니다. 제가 종종 얘기하는 거지만 정말 근 몇 년 동안 이렇게 신건이 이렇게 시세와 차이가 많이 나서 좋았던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집중적으로 아파트 신건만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 물건은 군포시 산본동에 나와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용이 49.67제곱미터로 작은 평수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억 3,200만 원입니다. 일단 먼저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좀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물건이 지금 특징이, 자, 위치 일단 보시면 이 물건이 1401동입니다. 1401동. 바로 여기죠. 바로 이 동이거든요. 그러면 뭐가 보이나요? 바로 옆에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보이죠? 외곽순환 고속도로와 거리가 가깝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여기 road view를 찍어봤더니 이 road view는 이제 벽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서 문제는 없는데, 여기서 본다면 이 아파트가 보이거든요. road view로 본다면 한번 봐볼까요? road view 보시면, 자, 1401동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겁니다. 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보이시죠? 보다시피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20층 중 14층입니다. 그래서 14층이다 보니 그 위치에서 서 봐야 알겠지만 시끄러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제가 이 물건을 선정한 이유는 바로 이런 안 좋은 점 때문입니다. 물론 뭐 좋을지 안 좋을지는 실제 가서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어떤 물건들은 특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까워서 시끄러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특징이 있는 물건들은 아무래도 다른 물건에 비해서 입찰자가 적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당연히 확률입니다. 확률에서 뭐 예를 들어 뭐 30명 들어오면 물건이었는데 25명 들어왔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5명 줄어든 게 어디예요? 솔직히 뭐 이 정도까지 제가 들어온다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뭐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조금이라도 적은 확률, 어차피 낙찰되고 안 되고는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확률적인 문제로 이럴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얘기하기 위해서 이 물건 선정했고요. 일단 내용을 보겠습니다. 20층 중 14층인데 95년도 사용승인이므로 수리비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리를 좀 많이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어서 임차인은 없습니다. 저 권리관계 말소기준 권리 근저당이고요. 그 밑에 있는 권리들이 뭐 엄청 많은데 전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전부 다 소매상입니다. 전부 다 말소가 되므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전부 다 말소입니다. 전부 다. 특별히 뭐 신경 쓸 건 없는데 제가 당연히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시세죠. 자, 이 물건 전용 면적이 49.67입니다. 49.67에 시세를 봐보시면 이 70B가 49.67이거든요. 근데 68도 어차피 비슷비슷합니다. 70B를 보시면 자, 정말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동안 계속 반드시 가다가 정말 최근에 <laughs> 부동산 대책 발표되고 나서 이렇게 많이 올랐답니다. 어쨌든 자, 보시면 3억 2천만 원에서 3억 2천에서 3억 3천 정도 나오고 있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3억 2천에서 3억 3천 정도를 볼 수 있고요. 68A2를 봐도 3억 2천이 찍혀 있죠. 그렇다면 이 물건 지금 현재 감정평가 금액이 2억 3,200이니까 3억 2천까지 한다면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9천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고 있죠. 9천만 원 정도 차이라면 물론 뭐 이 최저가 금액으로 낙찰을 받을 수는 없겠죠. 당연히 낙찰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이런 단점을 충분히 상승시킬 만큼 신건에다가 이렇게 충분히 상승시킬 만큼의 차익을 보고 있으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 많이 입찰하다 보면 좋은 결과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이런 물건들 한번 신건의 물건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물건들 많으니 계속 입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원지법 안양지원 가시면 뭐 안양지원 가깝잖아요. 평촌역 있나요? 봉교역 있나요? 예, 그쪽에 있죠. 그래서 그쪽에 방문하셔서 입찰하시면 뭐 지하철역도 가깝고 하니까 좀 좋은 결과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